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한국말 하시네요.
아, 예, 아, 예, 그, 뭐, 하- 여- 영어로 하셔도 돼요.
반갑습니다. 아니, 그냥 한국말 제일 잘합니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일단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립니다.
어떤 거요?
자기소개.
자, 아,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Hello, who, what is your name?
네, 죄송합니다. 한국말 잘 못 알아들었네. 어,
저 한국말 못하니까요.
예, 글로벌 섬유기업, 그래핀 기업, 아이지에스에프의 박경희 부대표라고 합니다.
Nice to meet you. Uh, can you tell us about your company? Uh, 아이지에스에프 그리고 uh, Graphentex.
네.
일단은 소개부터. 그
네, 아이지에스에프는 그래핀 company고요.
네. 네.
우리 아이지에스에프가 만든 브랜드가 전 세계적인 브랜드가 그래핀텍스, 그래핀 섬유가 그래핀텍스 브랜드입니다.
음. 아, 그럼 어떤 제품 만든 거요?
그래핀 섬유 제품이고요.
네.
어, 꿈의 신소재라고 하는 이 그래핀을 최초로, 세계 최초로 섬유화 시켰습니다.
어, 그럼 네.
섬유로 개발해서 지금 저희가 그래핀 옆에서 보셨죠?
네.
고순도 그래핀을 이용해서 그래핀을 원사, 실에, 실.
You make, you make this?
네, 방사, 실에다가 이 실 안에 이 그래핀 칩이 녹여서 실 안에 그래핀 물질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기능성이.
네.
그래서 그래핀 복합 섬유가 이렇게 개발이 됐습니다.
네.
무엇보다 놀라운 거는 그래핀은 흑연이고 탄소 섬유잖아요. 일종 탄소 섬유인데 보통 블랙 컬러입니다.
네.
전 세계적으로.
네.
근데 저희 아이지에스에프 그래핀 텍스는 그래핀인데 탄소인데도 불구하고 화이트입니다. 원사가.
Yes, because normally carbon comes out like black or grayish, right? And now this is all completely white.
그래서 블랙 컬러가 전 세계적으로 나와 있는 원사지만 블랙은 염색이 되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일반 저희가 입을 수 있는 일반인들이 입을 수 있는 옷을 만들 수 없는데 저희가 화이트가 나오다 보니까 다양한 컬러가 백 퍼센트 구현이 됩니다. 염색이 우수 뛰어난 거죠.
So it's important because they have the ability to dye your clothing or material or your mask. It's got to be white to start with because you can't dye something black and make it a different color, right?
네, 이렇게 다양하게 개발된 그래핀 섬유는 가장 적합한 소-, 기능이 어, 저의 스포츠 분야, 레깅스, 패딩, 스포츠웨어.
음.
네, 해서 작년에 지금 저희가 그래핀 레깅스와 북경 베이징 올림픽 선수들 유니폼.
Sportswear over here. Oh, really? This was the uniform for the Beijing Olympics?
네. 그리고 한국의 유명한 스포츠 구단 삼성생명, 삼성 라이온즈.
Mm. Really? The Samsung team.
삼성생명 농구.
This is the basketball team, and then the base, uh, no, baseball team?
네, baseball. 네.
The Samsung Lions baseball team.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 선수들이 어, 입었을 때 좋은 게 많이 지치잖아요.
네.
힘들고. 근데 그래핀 소재를 입게 되면 피로도가 주로 recovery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로 회복이 되고 땀 냄새라든지 이런 소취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한 상태에서 운동을 할 수 있어 경기 경량을 높인다, 증감한다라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네. 음. 네. A more comfortable sports experience, especially with that whole smell thing about not having it smell as much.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그래핀 바이오 소재.
네.
자, 바, 네네.
바이오 소재, like for medical?
예, 이게 스마트 환자복이네요. 저희가 이제 아이씨티 융복합 섬유를 개발을 해서 어, 아이티와 섬유를, 기능성 섬유를 복합해서 아이씨티 융복합인데 스마트 환자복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의사들 가운, 의사들 가운,
This is a gown for uh, doctors
네, 그 다음에 의사들 그 수술복.
uh, and uh, for surgery.
네네. 기존에 있는 섬유들은 어, 향균이라든지 여러 가지 바이러스로 노출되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저희 그래핀 섬유를 입게 되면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게 차단을 하고 안전한 수술을 할 수 있고 환자들은 또한 또 쾌적하게 빠른 치료가 되는 그런 이제 바이오 소재가 개발되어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For a, for a safer environment. 네.
네. 그리고 네, defense.
마지막으로 defense.
저희가 그래핀 이제 그 국방 소재는 작년에 국방 우수 상용화 제품으로 저희가 그래핀 초경량 모포, 그다음에 포단, 그리고 티셔츠, 그리고 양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작년에 국방부에 지금 납품이 되고 있고요. 어, 기존 거와 차이는 기존 모포 무게가 하나가 일 점 사 킬로그램입니다. 근데 저희 모포는 육백이십 그램.
네.
한번 들어보시면요.
Oh, wow.
오, 무게가 절반.
Very lightweight. Very lightweight.
네, 무게는 절반인데,
It's half the half the weight of a normal blanket.
무게는 절반인데 이 안에, 어, 향균과 원적외선이 나오고 뭐 미세먼지가 안 끼고 그리고 항곰팡이가 되기 때문에 안 빨아도 군인들이 뭐 한 달씩 두 달씩 계속 착용을 할 수 있다.
You, even if you don't wash it, you can use it for uh, a month or two months in a row.
네.
Well,
그렇죠. 그래서, 어, 요즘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 사실은 바이러스로부터 나 자신을 보호해야 되는 게 전 세계적인 트렌드잖아요. 그 트렌드에 맞는 친환경적이고 저희 그래핀 소재는 앞으로도 무궁무진하게 전 세계 글로벌 세계인들의 지구인의 건강을 책임지는 프리미엄 소재입니다.
great. Well, thank you so much for talking with us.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